이런 게 아니고 제시라 하는 거는, 시장이라 하는 것은 한가운데 이것은 뭐냐 하면은 여러 지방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사통팔달, 그래서 사와 팔달, 사주팔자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야. 사와 팔, 팔을 사와 맞으면 이게 팔이거든. 사와 팔이 여기서 어우러지는, 그래갖고 이제 그런 거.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내가 여기서 했잖아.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구수오중인데 오를 잘못 이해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했냐면은 목화, 토, 금, 수 이런 식으로 해서 오행 구수오중에 오에 목화, 토, 금, 수 해갖고 가, 가운데 이래갖고 이제 이게 사방을 이제 이래갖고 토를 갖다가 가운데 집어넣는 거. 그럼 토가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지. 원래는 육이란 이야기, 여섯. 사방 이와 사, 즉 이는 원래 달라. 그래서 이가 다른 것이고 사가 다른 것이야. 그래서 이가 상하가 불시 물시 둘이가 어, 목금토석 이걸 가지고 넷을 갖다가 즉 이 노릇이 그런 넷을 갖다가 다스리게 돼 있다고. 상하가 동서남북. 근데 상하가 이제 나중에 중앙으로 들어가는데 결국 해가 이제 맞으면 이 달을 사는 달로 바뀌고 해는 이제 이, 이는 해로 바뀌는데, 근데 이 중앙이라는 개념, 태극이라는 거는 원래 이의 개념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택견이라 그러는데 그건 태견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고, 태견이라는 뜻은 태극과 같은 그런 뜻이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뭐라고 이름을 해도 상관없는데 우리의 이 뭐 팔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옛날 팔도 강산이라고 그러고 전부 다 팔이라고 왜 이렇게 전부 다 이야기했냐면 그 옛날 단군조선 이런 거에 정전도, 왜 이걸 이제 정전도 이렇게 만들었었냐 하면은 중앙을 비워, 비워놨다고. 중앙을 아시겠어요? 이 중앙을 가운데를 비워놓는다. 중앙은 제시, 즉 시장을, 시장이야. 그러니까 이제 여 지방들이 여기에 이제 만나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나의, 우리는 이제 옛날에 구한국이라 그래갖고 연맹. 그래서 구라는 구수오중에 이제 가운데 이 오구 이것은 뭐냐 하면은 그런 왕의 자리, 제왕의 자리 그런 게 아니라고. 그래서 제국 뭐 이런 게 아니라고. 연맹 이런 거지. 그러니까 연맹 이런 거 뭐 이것도 맹나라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화백회의 같은 게 이런 게 각각 지방, 그러면 각각 지방이 있으면 그 지방도 각각 또 작은 그걸로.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이제 그런 이제 자급자족하는 그런 물물 교환하는 이런 걸로 해갖고 어 연방제 이런 걸로 해갖고 완전한 이제 그 지방자치제, 분권형 지방자치제. 지방도 들어가면 만약 어떤 고을이 있다. 그럼 고을의 마을, 그러니까 이제 뭐 읍, 면, 동 이런 걸로 이 각각 자치 그거야. 그래 그래 이제 모여갖고 그게 이제 하나의 어떤 이제 통제권 이런 어떤 제국 제왕의 어떤 권력 이런 것이 아니고 자치제로서 예를 들면 그 의견이 모아진 것이 자연스럽게 그 한가운데 여기에 작은 제시가 있을 것이고 또 여기 작은 제시, 큰 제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 기본 단위를 갖다가 어떻게 했냐 하면은 작은 제시 단위를 갖다가 어떻게 했냐면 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의 전통이 다 있어요. 오일장이라 그러죠. 오일장. 이게 시장을 갖다가 우리가 보면 옛날부터 오일장이거든. 오일장. 오일장 한다고. 그 오일장이 그거야. 그 제시야. 그러니까 오일장에 한 번씩 모여갖고 일, 이, 삼, 사 하면 오일에 한 번 모이고 육, 칠, 팔, 구 하면 또 십 일에. 그러니까 여기 오일에 한 번 모이고. 그 내가 요걸 갖다가 뭐 일월, 화수, 목, 금, 토, 석, 일월, 화수, 목, 금, 토 이라고 쭉 이라고 이제 만들어 놨지만 월력, 일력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이걸 이제 또 이제 이십사 시간 또 이십사 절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십사로 이걸 좀 만들어 놨지만 이거는 이제 그렇게 안 만들어도 돼. 이거는 원래는 이제 그 우리 옛날 개념은 절기 맞으면 입춘 맞으면 어 우수, 경칩, 춘분 이런 거 절기로 이게 이제 원래는 우리 옛날에 넣었고, 그러면 이게 이제 이십사로 숫자로 넣을 수도 있는데 원래는 절기 그렇게 넣었고, 요거는 이제 뭐 십이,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일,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십이로 넣을 수 있지만 원래 여기는 뭐냐 하면은 이게 이제 자축, 여기 이제 자축, 자시, 축시, 자축, 임, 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이렇게 넣었다고. 여기 그러니까 이십사 절을 넣었고, 요거는 이제 십이, 음, 그 십이 기를 넣었다고. 그래서 이 절기를 만들었은 거야. 아시겠습니까? 이게 이제 시간이 요건 이제 십이 시간 되고 이십사 시간 되지만은 요거는 그렇게 이제 절을 넣었고 요거는 기를 이제 걸어 넣었다 이 말이야. 이제 자축인묘 진사오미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그것도 자축인묘 이런 것들이 그 아는 게 달라. 원래 이제 자에서 시작해. 자. 자가 이제 시간으로 치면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 이런 거고, 어, 그 달로 치면 십일월에서 일월 요걸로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쭉 바뀌는데 오 일 맞으면 시간으로 따지면 시, 초로는 이게 이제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그 다음에 오 초에 여기서 하나가 이제 여기 오 초, 여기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십이 되고 오, 십, 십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 오십오, 그리고 육십 이런 식으로 육십 분 단위로 계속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오. 이게 오 일장 단위 이렇게 오 초. 그러면 이게 또 일, 이, 삼, 사, 오 분, 오 분 단위. 그래서 우리 이제 시계가 전부 다 보면은 그게 이제 십이 그걸로 했을 때 오 분 아시겠습니까? 오 분, 십 분 이런 단위로 되는 거야. 그러면 오 곱하기 십이 이렇게 해서 이제 뭐냐면 이것을 갖다가 음, 육십 갑자 이렇게 이제 육십 갑자로 만들어 갖고 육십을 기본 단위로. 그러면 육은 뭐지? 육이 육, 육, 육십이잖아. 그 육이 육, 그 육, 육에 삼십육. 그래서 삼백육십 각. 그래도 가장 기본은 뭐냐면 하나에 이제 그걸 이제 사 단위로 사 단위로 뭐냐면 일 분은 사, 각, 사, 일각은 사 분이다. 그럼 사람이 이제 척추 마디가 하나가 육십 분씩 옆으로 횡으로 이렇게 우리가 돌면 횡으로 도는 것도 있을 거고 종으로 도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사람이 또 이제 척추가 위에서부터 이게 이제 횡으로 돌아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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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쭉쭉쭉쭉 조금 조금씩 내려간다. 그런 식으로. 사람 몸이 위에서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 그래가 이제 이게 팔괘를 하고 이렇게 쭉쭉쭉 기경팔맥을 갖고 십이, 이십사 경락이 이어져갖고 막 내려가는데, 그러면 하나에 이제 내려가는 게 이게 뭐냐면 육십 분씩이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렇게 육십 분씩 내려가는 게 있는데 또 밑으로 이거 계속 이제 짧은 게 있고, 맞으면 십만 구천육백 년짜리가 있고 만 이천구백육십 년짜리가 있고 그보다 삼백육십 년짜리가 있고 사십오 년짜리, 십오 년짜리, 그 다음에 이것도 제시도 가장 다, 작은 게 이제 오 일장이야. 오 일에 한 번에 모여갖고 제시 장타는 거야. 그럼 더 크게 하면 이게 이제 뭐냐면 상시, 상순에, 상시, 중시, 하시. 그럼 상시 그 한 번 끝나면 그게 이제 뭐 육십 일에 한 번 모인다, 보름에 한 번 모인다든지 이래가 또 그렇게 있고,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말하자면 이제 뭐 정을 대보렴, 그 다음에 중추, 한가위 뭐 이런 걸로 해갖고 크게 하는 게 있고 그런 거야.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오 일장이라고 하는 거야. 기본 단위를 오 일로 쳐. 그리고 이제 사로서 끊어서 읽고. 그러면 사람 몸이 이제 내가 이제 운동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위에서부터 여기서 이제 그 자시부터 시작하고 우수 경칩 맞으면 이제 입춘부터 입춘이라고 시작할 수 있는 거야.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우리는 이게 풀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 흐름이라는 게 있다. 흐름이 막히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사람이 몸이라는 어떤 그 공간, 인, 인간이라는 공간, 그리고 사람의 몸에 흐르는 시간, 피, 피와 빛이 흐르는데 핏줄, 핏줄, 이게 이제 그 숨이 흐르는데 그 숨이 못 흐르는 거야. 그게 흐르는 게 뇌수가 척수를 통해갖고 이 사지신경으로 흐르는데 그 시간이 못 흐르고 여기 이제 정체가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근데 가장 기본 단위가 뭐냐면 그게 이제 우리가 쓸 때 이제 사 분, 일각. 한번 이게 이제 박동하듯이. 근데 그것도 사 분을 이제 또, 또 뭐 사 초 이렇게 내가 했잖아. 요건 분이기도 하지만은 사 분이기도 하지만은 초이기도 하고, 사 분 되면 하나 오로 이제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육, 칠, 사로 하나면 또 오, 사가 모이면 한 오로 넘어간다. 즉 가운데 이것은 뭐냐면 하나, 둘, 셋, 네가 다시라는 것은 다섯, 오를 이야기하는 것이. 오라는 걸 하나로 모인다는 거 이런 뜻이지. 오행, 목화, 토금수에 그걸 빼고 이제 그 오행을 의미하는 게 아니란 이야기야. 그래서 그걸 잘못 알아서 문제가 생기는. 오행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고. 한가운데 구수오중, 여기서 말하면 영, 일, 이, 삼, 사, 오 그 사이에는 요게 구가 되는데 일과 여기 구인데 그 사이에는 구, 오를 의미한다고.
그래서 오는 가운데 의미하는 것이지 그 원소 자체가 뭐냐면 이와 사가 우리는 이와 사단 말이야. 두 가지와 네 가지지. 육, 여섯이 육을 의미하는 거지. 그 윷을 의미하는 거지. 이 다섯을 다섯 가지 원소를 의미하는 게 아니다 말이야. 근데 목화토금수 그 자체가 그렇게 다섯 가지를 의미하니까 장기도 뭐냐면은 목화토금수에 맞춰갖고 뭐냐 간신 비폐신 하면서 심장을 안에 넣고 이래갖고 근데 그걸로 따지면 토는 또 중앙 비장이 안에 되는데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전부 다 이제 잘못돼서 제왕이 여기 이제 심장이 제왕이 이게 노릇이 잘못된 거야. 그래서 이게 교통 사토팔달에 이제 그게 아니고 즉 우리가 이제 뭐 연맹제지. 연맹제. 연맹이라 하는 것은 각각 서로 이제 이게 이제 이게 달라도 국가의 형태가 아니다 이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맞아, 우리가 이제 이런 택견, 택견이라 해도 되고 뭐 유씨라 해도 이름은 달라. 그러니까 유술, 내가 이제 우리는 이제 유술이라고 내가 이야기했는데 유술은 이제 이게 무효율, 맞아, 뜨기 까기 이런 걸로 이래 하지만은 이거 말고 내가 이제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핵심 알맹이는 비날이라 그랬잖아. 대고이. 야와라가 이제 유술이면 대고이가 비날인데 이건 이제 또 다른 말로 뭐 이걸 이제 유, 유, 유술 논다 그래. 이게 뭐냐면 유신데 이게 대고이가 굿이야, 굿. 무. 이게 무라는 거야. 이게 이제 무고 고무다 이 말이야. 무고고 고무다 이 말이야. 고무. 이게 굿 좋은 거야. 굿판을 벌이는 거야. 이게 뭐냐면 우리말로 이건 이제 유, 유술이라 그러면 어, 이, 이 비날이 이거는 신공, 이제 신을 만드는 그런 이제 공법, 신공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자재율로 그러는 거야. 기공이 아니야. 기공은 흩어.